승부를 펼칩니다. 오늘 순위대로 기호가 바뀝니다. 역순으로 저희가 번호를 배정할 거고요. 그리고 예, 여러분들 투표도 그렇게 해주실 거고 공연 순서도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음 주 기호 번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다음번에는 번호와 무대 순서가 바뀝니다. 예, 그리고 다음 주에는 마스터 점수와 관객 점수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문자 투표 점수를 다시 받습니다. 제로 세팅이기 때문에 누가 1위를 차지할지는 여러분 끝까지 보셔야 되겠지만 일단은 박창근, 김동현, 예, 이솔로몬 top3 안에 들었기 때문에 좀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말씀만 좀 드리고 좀 아쉬운 성적이더라도 다음 주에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으니까요. 다른 도전자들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원하십니까? 누가 대한민국을 대표할 국민 가수라고 생각하십니까? 상금 3억 원이 걸려있는 국민 가수 영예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이 직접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3개월 넘게 걸린 국민 가수 대장정, 그 영광의 스타 탄생, K-팝 스타는 누가 될 것인지 그 역사적인 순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결승 2라운드 최종 생방송 무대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내일은!